네, 할렐루야. 네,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음. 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팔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팔복에서 복이 있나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blessed are those 이렇게 되어, blessed are 이런 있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이 있고 이렇게 안 하면 복이 없고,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기가 참 쉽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기보다 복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나타난다, 이런 삶이 보여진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자칫 잘못하면 이제 이 말씀을 팔복 가운데 나는 네 개는 되는데 뭐 네 개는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복은 유일하게 늘 한 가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뭐밖에 없습니까? 예수가 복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 들어와 있으면 이 여덟 가지 열매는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성령의 열매도 아홉 가지잖아요. 그럼 이 아홉 가지도 아, 나는 두 개는 맺었는데 뭐 일곱 개는 못 맺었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면 이 아홉 가지 열매는 맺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맺어져 가고 있는 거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하나는 됐는데 나머지는 안 되고 뭐 내년에 또 하고 뭐 <laughs> 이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 있는 자, 또 그런 복이 있는 자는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그 방향으로 이 본문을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보면 삼 절 말씀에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나오고 있죠. 심령이 가난한 자, 어, 이 가난하다 그러면 여기서는 아, 남은 부자고 나는 좀 뭐 덜 부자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 구걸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런 자를 이야기합니다. 구걸하지 않고는. 그런데 여기서 가난한 것은 물질적인 가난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어, 영적인 가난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걸하지 않고는, 다시 말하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 내가 삽니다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오늘처럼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죠. 심령이 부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 하나님의 귀한 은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은 사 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애통한다 그러면 뭔가 막 슬프고 애통하고 이러면 안 됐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래요.
근데 여기서 애통은 세상적인 애통이 아니겠죠. 이것도요. 어, 영적인 애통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애통할까요? 영적으로. 자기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이웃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애통하는 자. 그런 자는 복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온유한 자는 오 절이죠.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 어, 이 사람들은 강한 것을 좋아하죠. 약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온유한 자 그러면 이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부드럽, 부드럽고 또 뭐 이런 유약하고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온유하다는 것은 우리가 팔복을 할 때마다 늘 보는 거지만 어, 길들여졌다라는 거예요. 길들여졌다. 그러니까 다스림을 잘 받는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누구에게 길들인 사람, 길들여진 사람을 온유하다고 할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 주인 되시는 주님이 다스리시는데 주님께 길들여진 사람. 그러니까 주님이 길들여졌는데 마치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뭐 요즘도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강형욱이라는 개 조련사 한국에 막 유명하잖아요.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개가 막 사납고 길들여지지 않고 이런 개들을 이제 훈련시키고 뭐 길들이고 하는데, 개가 이렇게 잘 길들여 주려 그래도 주인이 잘해 주려 그래도 개가 막 물고 막 어르렁거리고 이런 모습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것에 우리가 조금 안 맞으면 어르렁거리고 막 물어버리고, 이게 전부 다 내 성질 나오고 막 이런 거잖아요. 내 성질 부리고 내 고집 부리고 내 뜻대로 안 되었다고 삐지고 이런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는 대로 거기에 온유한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성품으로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또 육 절에 다스, 어, 네 번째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다시 말하면 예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하나님께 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 사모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 배부를 것이며, 뭘로 배가 부를까요? 예, 영적인 은혜들로 또 하나님이 주신 의로 배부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자, 칠 절입니다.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 그랬죠. 긍휼히 여김 받는 자가 아니고 긍휼히 여기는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러니까 왜 그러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긍휼을 입은 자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인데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자, 똑똑하다고 남 비판하고 막 똑똑하다고 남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런 사람들은 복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죠. 남을 긍휼히 여겨주는 자 복 있는 줄로 믿고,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긍휼함을 입었기 때문에 남을 긍휼히 여기는 그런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마음이 청결한 자, 팔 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 그러면 뭐 어떻게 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원래 안 보이는, 안 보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본 자 없습니다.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을 본다, 뭐 어떻게 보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야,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그런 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체험하는, 누가 그렇게 한다고요? 마음이 청결한 자. 그러니까 여기서 청결은 외적인 청결이 아닙니다. 또 외적인 어떤 흠이 하나도 없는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런 걸 따진다면 바리새인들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외적으로 얼마나 청결합니까? 청결의식 다 지키고 무흠하고 어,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그런데 그들의 내면은 어땠어요? 내면은 온갖 죄들로 가득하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다. 미움이 가득한 거예요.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는 자. 이런 것들이 가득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외적인 것이 중요한 것보다도 우리 안에서 내면이, 내영이 늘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어떻게 깨끗해질까요? 어, 더러운 것을 하나도 안 만지고 그럴 수는 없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바깥에 나갔다 오면 손에 다 묻잖아요. 뭐 바이러스도 묻고 코로나도 묻고 늘 손 씻어야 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함으로 마음을 청결하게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는 자가 하나님을 본다라는 거고, 구 절에 일곱 번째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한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에, 교회에서 어느 집사, 박 집사, 김 집사 싸우면 <laughs> 중간에서 화해시키고, 뭐 이것도 이제 중요한 일인데, 여기서 화평케 하는 것, 여러분 세상을 화평케 하기 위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된 관계였는데 이 관계를 화평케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어떻게 화평케 하셨죠? 우리한테 와서 어, 그러지 말고 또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지고 이렇게 화평케 된 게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간에서 본인이 제물 되시고 희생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원수가 화평케 되어졌던 것처럼 오늘 또 이건 뭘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케 하는 자. 할렐루야. 예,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리스도의 복음 가지고 또 이웃을 용서하는 자가 그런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중보하는 자가 그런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 천국을 누리는 자가 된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십일 절 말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 핍박받는 자죠. 예수 때문에 핍박받는 자. 그런 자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 자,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자, 예수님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 그런 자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아, 내가 예수 믿으면서 이게 무슨 꼴이냐, 이게 무슨 일이냐, 왜 내 늘, 늘 나는 손해봐야 되고, 뭐 남들은 장사할 때도 속여가면서 하는데 그러지도 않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그럴 때에 아, 이게 복 있는 자라서 그런 거구나, 그렇게 여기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덟 가지 복을 보는데 이 여덟 가지 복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여덟 가지의 귀한 복의 열매들 맺는 자 되어서 우리가 복을 흘려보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을 이 시대에 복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진정한 또 유일한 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 계심에 오늘 또 우리의 삶에 이 여덟 가지 복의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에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신 하루 되길 바랍니다.